와인비전에 처음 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셨죠?
여기가 와인비전이에요?
지금부터 와인비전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하겠습니다. 첫 방문 시 사 층으로 올라오세요. 교육 컨설턴트에게 교재를 수령하시면 됩니다. 교육이 진행되는 강의실은 이 층 바쿠스룸, 삼 층 아리아드네 룸입니다. 교육 프로그램의 학습 효과를 최대화하도록 각 파트별로 강사진이 구성되어 있습니다. 클래스팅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습니다. 반드시 본인의 실명을 기입해주세요. 세 개의 클래스에 가입합니다. 검색창에 와인비전을 클릭하세요. 레벨 일은 객관식 삼십 문제의 칠십 퍼센트 이상, 이는 오십 문제 중에 오십오 퍼센트 이상, 레벨 삼는 객관식과 서술형 오십 문항 중에 각 파트 오십오 퍼센트 이상, blind tasting 오십오 퍼센트 이상 획득 시 합격입니다. 와인비전 멤버십 카드를 발급받으세요. 와인비전의 시설을 비롯한 제휴업장에서 누릴 수 있는 멤버십 혜택을 잊지 말고 꼭 챙기세요. 새로운 공간 와인 아카이브, 주제에 맞춰 선정된 와인을 시음하는 Pickers Table에 참석해보세요. Mashija 매거진에서 뉴스레터 구독하기를 눌러 와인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얻어가세요. 오리엔테이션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와인비전에서 만나요.